같거든요. 요렇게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소매 부분이 패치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아이보리는 요런 컬러고 핑크는 네이비 컬러. 기본 넥이 살짝 입술 넥으로 되어 있어서 넥 부분이 좀 예쁘게 나왔거든요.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그 소재 자체는 되게 부드럽고요. 얇은 소재여가지고 그냥 여름에 입기 좋고 살짝 이렇게 트임 디테일이 있어요. 반바지 같은 거 입을 때 이렇게 그냥 빼가지고 입으셔도 되시고 안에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그냥 여름에 반바지 같은 거 입을 때 입으셔도 되고 봄, 가을에 레이어드식이나 아니면 그냥 하나만 단품으로 입어도 돼요. 핑크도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 아이보리도 그냥 기본 컬러라서 이렇게 조금 루즈한 느낌의 티셔츠 찾으시면은 원단 되게 좋고 세일로 지금 판매하는 거라서 남아있는 거 필요하시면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 부분이 자수로 들어가져 있어요. 넥 부분 한번 확인해 주시고 가단이나 기장은 여유 있게 나왔어요. 사이즈 44부터 77 언니들까지 다 가능.